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성공의 기술자 리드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제가 이제 최근에 사성 이상 보장 소환 티켓으로 이제 운 좋게 얻게 된 이제 백련의마도사피나 관련해서 스토리를 한번 깨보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맨 밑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백련의마도사피나 스토리, 피나 마음의 조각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다 깨놨는데, 이제 과정을 좀 살펴보면 성공의 기술자 리드와는 다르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맨 처음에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스토리 유닛 제한 퀘스트 하나, 그 다음에 스토리 하나, 그 다음에 다시 유닛 제한 퀘스트 하나, 그 다음에 스토리 하나, 그 다음에 유닛 제한 퀘스트 하나, 그 다음에 스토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이제 총 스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스토리만 12개고 유닛 제한 퀘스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총 7개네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참고하시면 좋은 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유닛 제한 퀘스트라고 해서 지정된 유닛을 편성한 파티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지정 유닛 피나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성공의 기술자 리드 편에서는 이제 성공의 기술자 리드 외에 다른 파티원들을 데려가서도 됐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그러니까 피나를 파티 편성시켰는데도 보시면 출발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공식 카페에 질문을 해서 이제 답변을 얻었는데, 피나만 파티에 편성해서 데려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더로 저장해주고 오로지 피나만 데려가시면 되는 이제 유닛 제한 퀘스트인데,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그 피나와 또 다른 자인 이제 마인피나와, 그러니까 이제 마인피나가 지금 순수한 피나한테 스킬들을 이제 강력한 스킬들을 이제 전수해주는 그런 과정이어서 이제 보시게 되시면 알겠지만, 마력 사용자를 전했다고 나오죠. 그러면은 피나가 이제 특수 어빌리티 표시가 뜨면서 보시는 것처럼 마력 사용자 또 하나의 피나에게 배운 기술이라고 이렇게 뜨게 됩니다. 요거를 그냥 사용해 주시면 다음 이제 훈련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그래 그거야 힘 사용자를 전했다. 힘 사용자가 이제 사용이 가능해졌을 거예요. 또 하나의 피나에게서 배운 기술. 거룩한 폭발. 이게 이제 백련의 마도사 피나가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들이죠. 힘 활용자. 최고의 형벌자라는 이제 적 전체 공격기로 알고 있는데 병 주고 약 주고 막 때리고 난리 난대요. 두려워하지 말고 똑바로 앞을 보렴. 안 갚음. 이거는 이제 반격의 수단이라고 해서 성스러운 보복. 이제 백련의 마도사 피나 같은 경우는 이제 보복 스킬이죠. 그리고 평타를 맞고 그 다음에 너와 소중한 사람을 향한 마음이 이 힘 속에 담겨 있단다. 궁극의 마법을 전했다. 궁극의 마법. 이 미션을 보시게 되면 궁극의 마법을 사용하지 않고 완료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그러면은 깰 수가 없는데 왜 저런 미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궁극의 마법을 사용하면은 마인피나가 1%밖에 안 남는데 지금 당장은 무리겠지만 언젠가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야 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감각을 기억해두려. 그렇게 하면서 이제 턴수가 계속 올라가게 되고 이제 종료를 하게 됩니다. 턴수가 이제 99까지 69로 올라갔다가 이제 종료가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피나만 데려가시면 된다는 점을 참고, 이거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혹시 또 저처럼 이렇게 또 왜 진행이 안 되지, 이렇게 버그인가 렉인가 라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좀 공유해 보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나 여행을 스토리를 완료하게 되면 스토리는 그냥 건너뛰기 하고, 그러면 이제 라피스 100개를 받게 되고 백련의 마도사 피나가 새로운 어빌리티가 이제 개방이 됩니다. 이제 그 개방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이미 깨놨기 때문에 보상은 따로 받지 않고 백련의 마도사 피나 네, 제가 원래 힐러들이 없었는데 아야카랑 백련의 마도사 피나가 나와서 네, 지금 1등급 힐러만 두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뭔가 실감이 안 가네요. 그리고 네, 새롭게 각성이 개방된 거를 이제 보면 이제 맡겨진 마음인데 땅과 어둠 속성 저항력이 30% 상승하고 매 턴마다 MP가 회복되는 이제 어빌리티가 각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외로 이제 백련의 마도사 피나가 아니라 이제 성공의 저번 영상에서 성공의 기술자 리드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에이지식 위장용 오일이 이제 공격 대상이 될 확률이 감소하고 HP 회복을 시켜주는데 결투장에서 지금 성공의 기술자 리드를 쓰고 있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9S의 트마테민 그 스캐너? 네, 그 친구의 스킬을 그냥 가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 매턴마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격을 받게 되면 이제 결투장에서 이제 공격을 받게 되면 전체 피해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련의 마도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격을 받게 되면 일정 확률로 아군 전체 HP 회복을 효과를 이제 부여해줘서 결투장에서 상당히 상태 이상만 안 걸린다면 네, 생존 유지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백련의 마도사랑 그 다음에 그 성공의 기술자 개방된 어빌리티가 개방된 성공의 기술자 리드를 데려가면 그 결투장 우리 파티가 생존 유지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네, 이 점을 좀 번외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네, 자료 준비를 좀 해놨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짧은 스토리 백련의 마도사 피나 스토리만 알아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백련의 마도사 피나 캐릭터에 대해서 이제 빙의의 기사 라스웰 다음으로 백련의 마도사 피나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